공정 건드린 25세 1급 비서관, 청춘은 벼락출세에 좌절했다. 단지 생물학적으로 젊다는 이유로 정권의 간택을 받아 평범한 청년들은 꿈꿀 수도 없는 1, 2급 공무원 자리에 오른다면 그것은 나와 무관한 누군가의 벼락출세라고 느낄 뿐이다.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21일 20대 박성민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을 청년비서관으로 임명한 다음날 페이스북 페이지 여의도 옆 대나무숲에 올라온 글이다. 여의도 대나무숲은 보좌진 등 국회 근무자들이 이용하는 페이지다. 이날 페이지에 올라온 글들엔 상대적 박탈감, 줄만 잘 타면 큰 노력 없이도 출세, 구급 주사 능력도 안 되는 1급 청와대 비서관, 공개적으로 뽑았으면 이렇게까지 억울하지 않았을 것, 청년들을 좌절시키는 인사와 같은 표현이 있었다. 청년의 목소리를 직접 듣겠다며 문 대통령이 25세를 청년 비서관에 임명했지만 당사자인 청년들이 분노하고 있다. 경력이 적은 대학생을 1급 공무원에 준하는 청와대 비서관에 임명한 것은 불공정하다는 인식 때문이다. 청년과 소통하겠다는 메시지를 주려던 인사가 오히려 청년들의 민감한 공정 감수성을 건드린 셈이 됐다.